뭘 이런 막 있지 않나요? 뭐 찬스 뭐 이런 것들.
각자의 플레이어를 찾아서 직접 섭외해서 오시면.
어. 한 명 더 부르면 아예 세 개 더 준다고요? 세진아 뭐해? 영길아, 야 충현아 어디야? 아, 탐탁지 않은데?
오케이, 야, 조충현 화이팅. 유! 유! 우와.
백 원만!
밥 안 먹어, 밥 안 먹어.
야, 그렇게까지 할 건 아니잖아. 난이도 하나 올렸더니 장난 아니네. 우리가 그때 릴레이 했었잖아, 릴레이. 릴레이가 낫더라고, 릴레이가.
아, 가위바, 가위바위보에서 릴레이 한 명 뺄까?
아, 구멍, 구멍을.
근데 오늘의 주인공은 빠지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내가 여기 팀의 구원자야, 지금.
사람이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건방을 떨어.
아, 그냥 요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해가 회피율이 좀 높아요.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까부터 역해가 조금 더 날씬하다고 안 맞는데.
아, 역해가 회피, 회피율이 있어서
이거 똑같이 생겼어, 이거 다. 이거 애들 이거.
남캐가 방어력이 좀 더 높고 역해가 회피율이 좀.
뭔 방귀가 방어를 그렇파.
자, 좋아요. 화이팅! 아, 좋아.
오오오오오오.
어때요, 쇼맨십? 여러분들 긴장시키는 쇼맨십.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근데 또 맞아. 많이 또 막 뭐라고 하면은 또 의기소침해져가지고 잘 안 되고 하니까 최대한 응원해주는 쪽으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어, 나이스!
아! 일취월장. 오.
원래도 투퍼는 잘했어. 이걸 무슨 애기 달래듯이 그냥 아주 이것들이 나를, 어?
아, 야, 야, 아이고, 큰일 났다. 너무, 너무 올라간다.
어, 뭐야?
이거는, 이거는 민상이 형 잘해요. 예. 네.
죽지 마, 로봇, 로봇 저거 깨지면 깨지, 절대 그렇거든?
아, 그럼 장난 아니지.
아니, 진짜 기본이 있네, 확실히.
아유, 씨.
폭탄을 또 말하자마자 말.
한 손으로 충분하다. 너 정도는 왼팔로 충분하다. 어.
침착하게. 어, nice, nice, nice.
이렇게.
침착하게 좋아요.
원코인의 어려운 모드를 한목 죽었네, 한목. 켠왕, 켠왕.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그렇게.
이거 순서는 상관없지. 여기서 충현이가 이어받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럴까요?
운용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충현이가 이어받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어, 죽을 것 같아.
왜냐면 그, 토, 토하는 걸 또 잘하니까.
어, 우리가 알아서 운영해라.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그렇지, 이거지. 퍼지면은 두 번 쏘고, 점프 한 번 하고, 간 다음에, 오케이, 대기한 다음에,
오.
일 코인이네.
아, 이런 게
아!
우와.
패턴이구나.
이거 진짜 계속 쌓이는구나.
응. 빨리, 빨리 안 하면은, 그러니까 할 일을 미루면은 쌓이는 거야.
그렇지, 교훈이야. 오, 벌써 깼어.
켠왕, 켠왕.
오, 정확한. 야, 투척 정확한 거 봐. 어, 투척이 제법이야. 음.
나이스.
어, 방공호 너머로 투척이 제법이구만.
얘를 발견하기 전에 쏜다.
오, 타조.
자, 에, 이거, 이거 무시해야 됩니다. 이런 거는, 위쪽.
어! <laughs> 아니, 무시한다더니.
너무 무시했다.
와.
기분 나빠서 더 열심히 싸우네.
아, 아, 갑자기 왜 이래?
어휴, 어휴. 있겠습니다.
내가
어! 아, 타조가 턴이 느리네.
아,
뭐야, 영길이. 아이.
아, 첫 단추를 잘못 꼈어. 중간에 이어받으니까 이거 어렵네. 에?
에?
세진아!
야, 너 한 게 없잖아. 뭐야, 이게.
아니.
그러니까 빨리 삼백 원 쓰고 빨리 충전해.
<laughs>
아, 나 이거 잘해요. 나 믿어줘요. 아니, 아니. 아, 나 이거 잘해요. 나 믿어줘요.
아, 정말 못하네.
풀타임으로 다 매겨줘. 어허이, 석양.
자, 자, 야, 왼쪽 레이저, 왼쪽 레이저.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좋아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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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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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쟤.
오호! 없어, 없어.
아니야.
없어, 없어.
뭐 하는 거야?
헛방질이, 헛방질.
없, 없는데 계속 이러고 있어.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던져! 던져!
아이고야, 이런 씨. 자, 죽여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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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왔다! 오, 저기 또 올라가네.
한 대 치면 끝날 것 같은데 왜 안 끝나냐?
레이저! 아, 이거.
와우! 야, 그, 그 이쪽 손 마사지 좀 해줘.
빨리 하십시오, 빨리 하십시오.
<laughs> 와, 대접이 틀리네.
아, 손 치워.
아, 나 미안, 나, 혹시 이런 거 걸리적거릴까 봐 이거 치우려고 이런 거, 이거. 켠왕, 켠왕! 근데 나까지는 그, 나랑 세, 세진이는 그렇다 치는데 어느 순간부터 영길이도 왜 이렇게 쓸모가 없어졌지?
이 꽃들을 상대하는 방법은 수평적으로 안 하고 수직적으로 공격하면 돼.
네.
우와, 컨트롤 보소. 아, 바로 먹혔죠.
<coughs> 먹히는 컨트롤 보소라고 한가?
우와, 컨트롤 보소.
오지 마, 이 새끼들아, 무서워.
에헤이! 점점 못해지는 것 같은데?
아유, 아유.
우리 오늘의 주인공 이자 걸림돌.
아, 그런 야, 얘기, 그런 얘기 하지 마.
와, 이거 와, 이거 피할 수가 없다.
와.
아, 빨리 와. 이제 진짜 주인공.
<laughs>
아, 이거 또 보스 어려운 거야.
이어서 아마 진짜 오백 원 쓰겠다, 진짜.
여기 우리 인원수를 생각하면 오백 원이 뭐야. 나머지 삼백 원 그냥 버리니까 너가 오백 원이면 나머지 오백 원 곱하기 오야. <laughs>
아니, 뭐.
아하.
아니, 노란색 계속 나와, 이러나. 아, 또 죽었다. 와, 안 돼, 선배님.
아.
안 돼!
<laughs> 빵. 아.
아.
누르겠습니다.
오늘 가짜 주인공.
이제 내 차례인가.
아니, 무적이에요, 어차피 지금.
아, 화났다, 이거 화났다.
그냥 그 사이에 때리지, 그냥.
무적일 땐 움직이고 무적 아닐 땐 안 움직이네.
와. 벌써 끝이야? 나 한 게 없어. 돈, 돈으로 했는데 돈으로 얼마 썼니? 켠왕, 켠왕. 자, 뛰어넘고. 아, 뭐야. 줘?
아, 여, 여자는 안 쫓아다니는데 <laughs> 미사일은 엄청 쫓아다니네.
사랑에 빠진 것 같아.
깼다, 아.
나이스.
사실 나는 외계인이냐.
근데 주인공은 타는데 쟤 밖에 있어.
우주가 이게 잘 풀리면 엄청 잘 풀리고,
잘 풀려라.
이건 여기서 안 맞습니다.
와.
그리고 여기서 일부러 한 대 맞아줍니다. 한쪽 팔 만들어야 돼요.
오?
네.
오!
왜냐면 이게 오른쪽 왼쪽 쏘기 때문에 이거 화력을 집중해야 돼요.
오, 한쪽에 파워가 몰려. 오, 뭐야?
비대처럼 맞지?
응, 후드를 패야 돼.
어, 어.
비대는 뭐야?
똥구멍을 계속
에, <laughs> 저기요. 아이, 정말.
관장 모드 하는 거지 이제.
간장 모드, 거기 왜 더 설명 자세하게 하고 그래. 그래서 그것도 지금 안 된다 그러는데, 지금. 와, 그래도 깼어. 와.
또 날라가?
야, 여기 그거네. 야, 저그 몸이네. 저그 몸이야.
식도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식도라고, 이거. 처음에 똥꼬로 쐈는데 왜 식도로 들어가?
그럼 직장 누구지? 그 다음에 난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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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모르는 영역이 오니까 진짜 어렵네.
보여줄게. 피지컬이 뭔지. 아이고. 보여줄게. 피지컬이 뭔지. 아이고.
보여줬네, 보여줬네. 피지컬이 뭔지 죽음인지. 에얼러 나올 것 같아.
알려줘. 무서워.
뭘 무서워, 공포 게임이냐, 이게. 아이.
어, 제 빨갛게 터집니다. 그렇게.
가져와. 마침 손이 근질근질하던 참이었어.
오.
아, 나 벌써, 벌써 끝났다고?
뭐야, 저거 안 되겠다. 죽어요.
네가, 네가 안 되겠다, 죽어야겠다 하면 안 돼.
이렇게 일찍 살, 삶을 포기하면 안 돼.
이게 막보스야?
아니야.
아닙니다.
중보. 제가 이제 저기서 나와.
빨리 쏴라, 그만, 빨리. 이거 그냥 이렇게 피하면 돼요.
어, <laughs> 맞았잖아.
뭘, 뭐, 너가 못 피했는데, 너가 못 피했는데 뭘 이렇게 피하면 돼.
어, 맞았잖아.
제일 오른쪽 유도하고 날라올 때 저렇게 왼쪽으로.
알면 뭐해. 아니야, 그렇게 가지고는 안 돼.
아니, 점점 커져. 원기옥이.
어디를 피해야 되는 거야, 이거? 뭐야, 먹지도, 와, 먹지도 못했네, 이거.
점프를 해서 아예 유도를 하네.
아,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그러면. 아이, 난 또.
나이스.
아, 그래, 그렇게 하는 거였네.
마지막을 하고.
이제 마지막 보스야?
이백 원 남았어.
이백 원 남고 마지막 보스야? 허... 아까 납치된 애가 복제됐구나.
팁을 알려드릴게요. 팁은 이렇게.
오, 접근할 필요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뒤는 신경 안 쓸 수 있게 딱 맨 뒤에 포진해가지고.
그렇죠.
우리 지금 얼마 남았어?
이십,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이야? 그럼 이백 원 남았네? 그래도 마지막에 이백 원 남았는데 어차피 못 깨는데 그냥 좀 잘하는 사람에서 왕이라도 봅시다.
어, 어?
아, 맞아, 맞아.
예.
아, 충현이가 다 해서.
아.
어, 어차피 못 깨.
저희한테 뭘, 뭘 더 주실 건가요?
밥이 안 왔잖아요.
밥 안 먹어, 밥 안 먹어.
야, 그렇게까지 할 건 아니잖아. 왜 이래, 연기라. 저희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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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필요해요? 뭐 개인기? 뭐 얘기, 얘기해보세요.
끝나고 개인기 한 번씩 보여주시면.
우리 또 충현이가 개인기도 있지. 얘가 이백 원 하고 자기가 개인기도 할 거예요. 이백 원 충현이 고고싱!
아, 엠, 텐데, 그죠?
캐논이라도.
아, 큰일 났다.
괜찮아. 오케이, 간다, 간다. 오, 근접 칼질. 와, 이게 막, 아, 무너져.
마지막이다. 끝났다.
아, 무너져 가는구나. 이제
잠깐만.
마지막 왕, 왕, 왕.
왕이야, 보스야?
와, 이게 이게 왕이야?
예.
와, 보스 처음이다.
와.
오, 잡았다.
오, 뭐야, 이티네?
야, 저기 뭐 저렇게 생겼어?
가자! 그치, 이렇게 내리는 거지.
아.
오케이, 좋아. 야, 좋아. 이 패턴이면 된다. 오헤이. 오헤이, 오헤이. 백 원 더 남았지? 수류탄 앞으로 삼십 발 더 던질 수 있어. 백 원 있으면.
마지막, 간다.
괜찮아, 잠깐, 잠깐, 잠깐 쉬어, 잠깐 쉬어. 그냥 바로 가?
괜찮아, 괜찮아. 예.
바로 가?
바로 가야 돼. Let's get. 그러니까, 아, 아이, 또 한다고?
아, 아, 타이밍. 막 쏘는구나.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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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쩔 수 없어.
아니, 두개골도 없고 뇌만 있는데 수류탄 저렇게 먹고 지금 안 터지게 뭘.
아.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백 원만, 백 원만, 백 원만.
원만, 백 원만, 백 원만.
아, 그러면은 좀 전에 이백 원 몰아드린 거는
백 원.
네.
개인기 보여주시고요.
네.
충현 씨가 이지 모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쫙 깨는 거 한번 보고 싶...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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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개인기 하나 하고 갈까요, 개인기?
오케이.
그렇습니다. 깔끔하게 영화 암살의 이정재 씨.
이 재판은 저 금지입니다.
제 몸속에 일본 놈들의 총알이 여섯 발이 박혀져 있습니다. 여긴 테라우치 총동 암살대 한 발, 총알구멍 총 두 개지요. 그리고 여긴 블라디보스톡에서 한 발, 또 여기는 젖꼭지. <laughs> 영화 암, 악마를 보았다, 최민식 씨. 야, 민성아.
오, 오, 어, 선생님.
나 백 원 더 하면 안 되냐?
어? 아니 그래도 이거는 저기 백.
나 백 원 더 하면 안 돼?
아니 그래도 백 원은.
아유, 씨, 세상 다 왜 나한테 다 지랄. 말고!
<laughs> 아! 야, 잘한다. 야. 지금 이 정도면은 뭐 최소한도 한 이백 원은 더 줘도 되겠네.
이백 원 가시죠.
오케이.
켠왕 켠왕. 충현아, 화, 화이팅!
백 원 그냥 날렸다. 그럼 다 끊어졌다. 시작!
수류탄 몇 발을 박은 거야?
끝난 거야, 아예?
응, 아예 끝났어.
Final mission complete! 저 유민상이 해냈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 한달음에 출연료도 없이 무료로 달려와 택시 타고 달려와준 우리 후배 조충현 군에게 하겠습니다.
아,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당신이 진정한 메탈슬러그 쓰리의 왕입니다. 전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